안녕하세요, 안다입니다. 오늘은 무사쿵, 브라키쿵, 플래쿵, 파라사쿵 누나가 숨기고 제가 찾아보는 게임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것을 이 네 가지, 이 네 가지의 알카봇을 어, 누나가 숨긴다는 얘기인가요?
네.
그럼 우리 누나는 어디에 있나요? 자, 그럼 누나, 안채빈 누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채빈입니다.
네, 안채빈 누나 등장했습니다. 자, 우리 채빈 누나는 이 알카봇을 아주 잘 숨겨야 돼요. 도아가 찾지 못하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자, 그럼 잘 숨길 자신 있으십니까?
네.
자, 그럼 잘 숨긴다는 화이팅 한번 해주시죠.
화이팅!
자, 그러면 지금 도아는 이쪽 방으로 가서 숨고 이거를 지금부터 누나가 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으로 돌아가, 들어가 주세요. 안도아 군. 자, 문도 닫고, 문 닫고, 자,
네. 여기서 삼십 초나 있어야 됩니다.
문도 닫고, 네, 자, 이제부터 누나가 이것을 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두두두둔 뚠 두두두두둔 뚠 뚠. 잠깐만, 거기다 숨기면은 손이 안 닿기 때문에 찾을 수가 없어. 손이 닿는 곳 이렇게 찾아야지.
어, 여기
자, 자, 여기다가 하나 숨겨놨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자, 하나 더 잠깐만요. 어디다 숨겼습니까?
여기요.
여기다가, 오케이, 여기다가 하나 숨겨놨고.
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알카봇. 과연. 자, 잘 놔두시고요. 네 번째 알카봇. 이건 아빠 가방인데요. 과연 이거 찾을 수 있을 것인가? 과연 몇 개를 찾을 수 있을 것인가? 자, 다 숨겼나요?
네, 다 숨겼으면 도아 등장!
자, 그러면 자, 도아 문을 열어주세요. 자, 찾아보십시오. 과연 찾을 수 있을 것인가?
찾았다.
오! 야, 첫 번째, 첫 번째 알카봇을 브라키콩 잘 찾았습니다.
브라키콩. 여기다가 놔주세요.
자, 여기 방석 위에다가, 방석 위에다가 자, 찾은 거 하나씩 놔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찾았습니다. 두두두두둔 뚠 두두두두둔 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여기 없습니다.
자, 안채민 가만히 앉아 계세요. 네.
여기 없습니다.
자, 그런 힌트도 얘기하지 마세요. 가만히 계세요.
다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몇 분 남았나요?
몇 분이냐면 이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요, 이십 초까지는 아니고요. 몇 분, 몇 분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십 분 남았습니다. 시간이. 빨리 찾지 못하면 탈락이에요.
자, 지금 현재 시간은 여덟 시 삼십삼 분 삼십오 분까지 찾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어떡하지?
빨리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일 분 남았습니다.
아니 벌써 무슨 일 분이야. 방금 이십 초 했는데.
자, 지금 현재 못 찾고 있어요. 네.
하나도 못 찾고 계속 어딘지 왔다 갔다 하는 건 다닙니다.
네. 하나도 못 찾고 있습니다, 지금. 어.
아빠 힌트를 줄까?
자, 자꾸 지금 엄한 데만 찾고 있습니다.
어, 어.
구석구석 찾아야 되는데 구석구석 찾지 않고 있어요, 지금. 너무 쉬운 곳만 찾고 있습니다. 구석구석, 어? 자쿠도 열어보고 지퍼도 열어보고 해야 되는데 지금 눈에 보이는 데만 자꾸 찾고 계십니다. 예.
어! 무사쿵이다.
오! 찾았습니다.
무사쿵.
힌트를 줬더니만, 예, 찾았습니다. 자, 지금 두 개 남았습니다. 이제 자, 지금 자, 삼십오 분까지인데요. 일 분, 이 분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 자,
거기 없습니다.
거기가 없다 이거지? 거기 왜 문 닫아? 거기 있는 거 아니야?
자, 그쪽까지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이제 두 명이다. 블랙 어디?
자, 지금 현재 이제 일 분 한 삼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
아빠, 아빠.
거기 보는 거 보니까 거기 있구나.
주주주주준, 준, 주주주주준.
나이스!
어? 와, 이거 어떻게 찾았어?
누나가 방금 여기 보는 거 보니까 여기 있나 보다.
야, 이거 힌트를 줬어요. 자, 마지막 하나. 지금 일 분 남았습니다. 이제 일 분. 지금 이런 시간이 없습니다. 마지막 하나, 과연. 예. 마지막 세 개를 찾았지만 마지막 하나를 찾지 못하면 결국엔 탈락입니다.
블랙!
탈락이면 다시 시작입니다. 이번에는 도화가 숨으면 제가 찾는 게임입니다.
예.
야, 거기 거기 없습니다. 제가 언제 거기 숨겼죠?
자, 이제 탈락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삼십육 분인데.
힌트 알려줄까?
어?
숨이 뭐지?
자, 삼십칠 분이 됐습니다. 땡!
아, 이거
찾았나요? 근데 삼십칠 분이 먼저 됐습니다. 그럼으로써 이번 게임은 세 개는 찾았지만, 이렇게 세 개는 찾았지만 결국에 한 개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이번 게임은, 이번
그래도 아직 변신은 안 보여졌어.
탈락.
게임은 안 탈락입니다.
그래도 변신은 안 보여졌어.
자, 마무리 멘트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번에는 제가 숨을 찾 오늘 이번에 제가 찾았.
자, 오늘 게임은 어땠습니까?
안녕. 재밌었어요.
누나가 너무 찾기 어려운 곳에다 놔뒀나요?
네.
충분히 찾을 수 있는 곳 아니었을까요?
맞아요.
네, 근데 누가 못 찾은 거죠?
플래쿵.
자, 그걸 못 찾았죠?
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 멘트 하시죠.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